오로성들은 전원이 천룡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평범한 천룡인들도 아닌 최고의 천룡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평범한 사람들은 오로성의 존재만을 알 뿐 실제로 오로성을 본 경우가 거의 없으며 오직 초상화만으로 오로성을 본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해군본부의 해군들조차 오로성을 볼 수 있는 해군은 극소수이며 해군 준장 이하의 해군들은 오로성을 쳐다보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으며 만약 오로성을 쳐다볼 경우에는 머리가 터져서 사망에 이르게 될 만큼 오로성들은 막강한 지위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성들은 천룡인들마저 처벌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실제로 천룡인을 처벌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신의 기사단이라는 조직이 존재하며 신의 기사단조차 오로성보다는 명백히 아래인 집단이기에 오로성의 권력은 그야말로 무소불위의 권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로성들은 대외적으로 세계정부의 수장들이며 전세계 최대 권력가라고 불리는 이들입니다. 오로성은 회의를 개최하여 세계의 운명을 결정지을 만한 중대한 결정을 하거나 해군의 업무를 결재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세계정부는 독재를 지향하는 집단이기에 어느 한 명의 뜻대로 세계의 운명이 흘러가서는 아니 되기에 오로성 다섯 명이 권력을 분배하여 가지고 있으며 허의 옥좌라고 불리우는 세계정부의 상징과도 같은 곳에는 오로성들조차 앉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오로성들은 각자가 맡은 업무가 있으며 워큐리는 법무를 수행하며 나스주로는 재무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세터는 과학방위를, 피터는 농무를, 마스는 환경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마치 삼권 분립처럼 서로의 권력을 견제하고 있기에 한 문장을 문단별로 끊어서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이들끼리도 의견이 충돌하는 경우가 존재하며 태양신 니카나 공백의 백년과 같이 오로성들조차 자세히 알지 못하는 사건에 한해서는 서로의 의견을 공유하고 머리를 맞대어 지식을 도출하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로성들은 대외적으로 세계 최대의 권력가라고 불리우나 실질적으로 세계 정부의 왕이 존재하며 오로성들조차 이무의 하수인에 불과하기에 오로성들이 진정한 세계 최대의 권력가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로성들은 이무의 정체를 알고 있는 유일한 인물들이며 이무의 명령을 받들어 세계정부를 운영하는 이무의 하수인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정부의 모토에 따라 허의 옥좌에는 그 누구도 앉을 수 없으나 이무는 허의 옥좌에 당당하게 착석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오로성들은 허의 옥좌에 앉은 이무를 보며 무릎을 꿇고 이무를 숭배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역사에서 지울 불빛을 정하셨나이까 라고 말하며 이무의 명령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무가 마더프레임을 사용하여 루루시아 왕국을 제거하겠다고 말하자 오로성들은 이무에게 단지 이유만을 물을 뿐 이무의 명령에 복종하는 모습을 보이며 이무에게 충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로성과 이무의 연은 꽤나 오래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며 이무와 오로성 전원이 불로 수술을 받은 것으로 묘사되었기에 어쩌면 오로성은 이무와 함께 세계정부를 설립한 최초의 이십 인들 중 한 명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로성의 전투력은 아직 자세하게 공개되지 않았으나 최소 해군대장에 준하는 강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오로성의 정체가 공개되지 않았을 때도 검을 들고 있는 오로성이 있다는 점과 오로성들이 상처를 입었다는 것을 근거로 오로성이 전투력 또한 겸비했을 거라는 추측이 많았는데 원피스가 후반부에 접어들며 오로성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며 오로성들 역시 강자라는 게 밝혀집니다. 우선 사보가 마리조아를 급습하여 코브라왕을 구해내려 하자 오로성은 괴수로 변하여 사보를 막아섰으며 단 한 방만에 사보에게 치명상을 입히는 모습을 연출하며 오로성의 무력이 매우 강함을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세턴이 에그헤드 섬에 나타나 최악의 세대라고 불리우는 보니의 공격을 막고 아무런 데미지가 없는 모습과 상처를 곧바로 치유하는 모습을 연출하였으며 이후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여 쌍디를 포함한 루피의 아군 다수를 묶어두는 모습과 준장 이하의 해병이 자신을 쳐다보자 바로 머리를 터뜨려버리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며 자신의 강함을 입증하였습니다. 세턴은 오로성 중 한 명이며 과학방위를 담당하는 오로성입니다. 세턴의 full name은 제이 가르시아 세턴으로 세턴은 제이 가르시아 가문을 대표하는 천룡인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세턴은 과학방위를 담당하는 인물이기에 세계 최고의 천재 과학자인 베가펑크와 엮여있는 인물이며 베가펑크가 세계 정부를 배신하며 공백의 백년에 대하여 연구를 시작하자 자신이 직접 베가펑크를 응징하며 베가펑크가 만들어낸 과학 병기들을 회수하기 위하여 직접 에그헤드 섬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턴은 밀지모자 일당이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타나 자신이 직접 모습을 드러내며 밀지모자 일당과 대치하게 되었고 이때 태양신 니카의 힘을 각성한 루피를 보며 놀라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턴은 쿠마와 짙은 악연이기도 한데요. 쿠마는 세계정부가 보니의 희귀병을 치료해주는 것을 대가로 스스로 세계정부의 인간병기를 자처하였고 이때 세턴은 쿠마를 완전히 통제하기 위하여 베가펑크에게 쿠마의 인격을 완전히 지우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결국 쿠마는 자아를 잃게 되었고 이후 보니의 병이 발병한 가장 큰 원인이 세턴의 실험이라는 것이 밝혀지며 베가펑크는 매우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마즈는 오로성 중 한 명이며 환경을 담당하는 오로성입니다. 마즈의 full name은 마커스 마즈로 마즈는 마커스 가문을 대표하는 천룡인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즈의 모티브가 된 인물은 예수로 추정되고 있기도 합니다. 마즈는 오하라 사건을 일으킨 장본인으로 추정되며 클로버 박사에게 직접 오하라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하였기에 오로성 중에서도 공백의 백년에 더 민감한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마즈는 마치 악마의 열매가 우리에게서 도망치는 것 같군 이라고 말하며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꾸준히 회수하려 하였으나 동물계 악마 열매는 열매의 의지가 깃들기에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가 계속하여 자신들로부터 도망치는 것 같다라는 말을 남긴 인물이기도 합니다. 워큐리는 오로성 중 한 명이며 법무를 담당하는 오로성입니다. 워큐리의 full name은 토프먼 워큐리로 워큐리는 토프먼 가문을 대표하는 천룡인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워큐리는 오로성 중에서도 대부분 센터를 차지한다는 점과 법무를 담당한다는 특징 때문에 간혹 오로성의 리더로 불리기도 할 만큼 오로성들 중에서도 비중이 높은 인물입니다. 워큐리는 오로성 중에서도 삼 대 세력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물로 크로커다일이 루피에게 패배하며 삼 대 세력이 붕괴될 위기에 처하자 매우 당혹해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후 징베마저 칠무에서 탈퇴하자 징베는 인간과 어인의 화합을 상징하는 인물이었다고 말하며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워큐리는 아오키지가 해군을 탈퇴하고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하자 그 거대한 전력이 어둠에 가담하다니 라고 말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기에 워큐리는 유독 세계의 정세에 관심이 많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스주로는 오로성 중 한 명이며 재무를 담당하는 오로성입니다. 나스주로의 full name은 에단바론으로 나스주로는 에단바론 가문을 대표하는 천룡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스주로는 오로성의 이름이 밝혀지기 이전 간디라고 불리며 오로성 중 가장 유명했던 인물이며 세턴이 에그헤드에서 활약한 이후에도 꾸준히 언급이 될 만큼 스타성이 있는 오로성입니다. 나스주로는 검을 한자루 들고 있기에 많은 독자들은 나스주로가 전투력이 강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진정한 세계 최강의 검사로서 조로의 최종 보스가 될 것이라는 추정이 나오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주로의 검이 이 대 삼 대 귀철과 닮아있기에 나스주로의 검이 귀철일파가 만들어낸 최초의 검이 초대 귀철이라는 설이 존재하며 만약 나스주로의 검이 초대 귀철이 맞다면 나스주로는 명성에 걸맞는 최상 명검을 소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주로는 오로성 중에서도 가장 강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세계의 균형을 유지할 수 없다며 대청소를 해야 한다고 할 만큼 오로성 중에서도 행동력과 결단력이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터는 오로성 중 한 명이며 농무를 담당하는 오로성입니다. 피터의 full name은 셰퍼드 주 피터 성으로 피터는 셰퍼드 가문을 대표하는 천룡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터는 오로성 중 가장 젊어 보이며 유일하게 흰머리가 아니라 노란머리가 난 인물이기에 오로성 중 막내이거나 가장 늦게 합류한 오로성으로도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만 오로성끼리는 수평 관계이며 오로성에게 반말을 사용하며 오로성은 전원 불로수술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기에 피터가 오로성 중 가장 어리다는 것은 장담할 수 없으며 권력 또한 타 오로성과 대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터는 태양신 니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설명한 오로성이며 루피가 기어 피프스를 사용했다는 소식을 입수한 이후 그 몸은 고무 그 자체의 성질을 지니며 공상한 대로 싸우고 사람들을 미소 짓게 했다는 해방의 전사, 다른 이름으로는 태양신 니카, 각성은 고무의 몸에 더 나은 완력과 자유를 안겨준다는 세상에서 가장 어처구니 없는 능력이라 들었다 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로성이 등장하게 되면 마법진과 같은 무언가가 생겨나게 되며 이는 오로성이 악마와 연관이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로성들은 전원 인간이 아니라 악마일 가능성이 존재하며 어쩌면 오로성들은 악마의 열매를 먹지 않았으며 자신들의 고유한 능력을 사용하며 괴수로 변하거나 이 능력을 사용하고 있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로성이 머무르는 판게아성 내부에도 마법진과 같은 것이 그려져 있으며 과거 오로성들이 크로커다일의 후임을 정하기 위해 모였을 때와 정상결전 직전에 회의를 개최할 때도 판게아성 내부를 자세히 관찰하면 마법진과 같은 것들이 그려져 있기에 오로성들은 무려 이십 년 전부터 악마와 관련된 설정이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코브라는 이무에게 릴리가 남긴 편지에 대하여 말해주며 이렇게 써져 있다. 팔백 년 전 알라바스타 왕국을 다스렸던 여왕의 이름은 네팔타리 디 릴리 라고 말했고 이무는 네팔타리 가문 역시 디의 일족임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오로성의 공격으로 추정되는 검은색 화살표가 날아와 코브라를 공격하였고 그 순간 사보가 난입하여 화건을 사용하며 코브라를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사보는 이무를 노렸으나 이무는 거대한 입을 소환하며 사보의 공격을 막아냈고 어디서 나타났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보는 하, 기회만 된다면 여기서 전부 찌르고 싶었지만 설마 세계의 정점에 이런 지옥이 있을 줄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보가 나타나자 오로성들은 모두 모습을 바꾸었고 악마 열매 능력을 사용하여 전투태세를 갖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오로성의 모습은 각각 새, 코끼리, 악마, 정체불명의 괴물로 보였기에 오로성들 역시 전투력이 있음을 알 수 있으며 전투에 돌입하며 모습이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코브라를 데리고 마리조아에서 도주하려 하였으나 사보의 실력으로 오로성의 추적을 벗어나는 것은 무리였고 이를 깨달은 코브라는 자신이 희생하며 사보만큼은 살려내려 합니다. 그리고 결국 오로성의 공격이 사보와 코브라에게 적중했고 무려 혁명군의 이인자인 사보가 공격 한방에 큰 충격을 받은 듯한 모습이 연출됩니다. 그리고 코브라는 곧바로 사보를 밀어버리며 사보에게 도주로를 열어주었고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며 사보만은 살려냅니다.